성경에서 말하는 교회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모든 지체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입고 연결이 되어서 콩자루처럼 하나인 같았는데 쏟으면 다 제각기 길로 가는 교회가 아니라 메주처럼 그냥 한 덩어리가 된 교회입니다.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하나를 당기면 하나만 떨어져 나오는 게 아니라 전체 교회가 다 딸려 나와서 사단이 함부로 넘볼 수 없는 교회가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신앙생활은 혼자 사는 것처럼 보이나 사실은 혼자 사는 게 아니라 함께하는 겁니다. 제일 위험한 신앙, 제일 잘 넘어지는 신앙이 각개전투하는 신앙입니다. 그리고 혼자 사는 신앙은 자기식대로 하기 때문에 어느 이 한계점에 도달하게 되면 그 선을 넘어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늘 그 자리에 머물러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제대로 우리가 주님을 섬기고 이 세상을 정복하는 교회로 세워지기 위해서는 여기 계신 여러분 모두가 누군가에게 연결이 다 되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연결되어야 될 대상이 누구겠습니까? 바로 여러분의 목자입니다. 목자. 다른 목자한테 연결되면 안 되고 여러분 위에 하나님이 세워주신 목자가 있는데 그 목자에게 연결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목자에게 마음을 열어서 도움을 입겠다는 생각을 갖는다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이 세운 사람을 인정한다는 말이고, 그 말은 결국은 그 권위를 세워주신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말과 같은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무엇보다도 먼저 좋은 양이 되어야 합니다. 좋은 목자가 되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가장 먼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은 좋은 양이 되어야 합니다. 좋은 양이 되면 반드시 나중에 좋은 목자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양이 좋은 양이겠어요? 가정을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부모를 공포에 떨게 하는 자녀가 좋은 자녀입니까? 너무 악하고 그냥 성질이 못돼 갖고 부모가 말 한마디 하려고 하면 10번, 20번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겨우 말 한마디 하게 하는 자녀가 좋은 자녀입니까? 아니죠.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훌륭하고 좋은 자녀는 부모의 마음을 편하게 하는 자녀입니다. 진짜 좋은 양은요, 목자가 어려워하는 양은 좋은 양이 아니에요. 목자가 너무 부담스러워하는 양도 좋은 양 아닙니다. 한마디 하려고만 10시간 기도해야 겨우 한마디 할 수 있는 양도 좋은 양 아니에요. 언제나 목자가 말하면 꼬장꼬장하게 자기 생각을 말하는 양도 좋은 양이 아니에요. 기억하십시오. 좋은 양이 아닌데 좋은 신앙인이 될 수가 없고, 좋은 양이 아닌 사람은 좋은 목자가 될 가능성은 더더욱 없습니다. 여러분, 목자가 나를 함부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절대로 자랑스러워하지 마세요. 그건 자랑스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가정에서 자녀가 부모가 함부로 자기한테 말 못하는 것을 자랑스러워하면 그 사람 조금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목자가 여러분을 함부로 못하는 것을 절대로 여러분 자신이 훌륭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진짜 좋은 양은요, 목자를 편안하게 하는 양이에요. 진짜 좋은 양은요, 목자의 마음을 흐르게 하는 양입니다. 그래서요, 정말 좋은 양은 목자도 기대입니다. 기대요. 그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몰라요. 힘을 빼는 양이 아니라 힘을 주는 양이 좋은 양이에요. 그래서요, 편안하게 목자의 마음이 그 사람 마음에 연결이 되어서 흘러가게 되는 그런 양은요, 목자가 기댈 수 있어요. 그리고 목자가 그런 양을 보면요, 굉장히 보람과 기쁨을 갖습니다. 살다 보면, 자식을 키워보면 보람을 갖게 되는 자식이 있는가 하면 참 부모 마음을 힘들게 하는 자식이 있잖아요. 저는 여러분 모두가 목자가 보면 너무 편안하고 기댈 수 있고 보람을 느끼는 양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목자를 좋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의 신앙이 자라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의 신앙이 바르게 자라서 나중에 다른 사람을 돕고 섬기는 자리에 설 수 있고, 그런 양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양이에요.
좋은 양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목자가 생각하면 그냥 힘들고 부담스럽고 속으로 끙끙 앓고 말도 못하고 이런 양 좋은 양 아니에요. 예. 가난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목자에게 도움을 입는 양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목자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마음을 여십시오. 그리고 그 목자에게 도움을 입음으로 공동체 안에 목자에게 연결이 되겠다고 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좋은 양이 된다면 필시 여러분은 좋은 그리스도인일 것이고, 여러분이 목자에게 연결된다면 우리 교회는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전체가 하나로 연결된 교회가 될 것이고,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이 세상 가운데 가장 잘 드러낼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혹시 낮설교를 들으면서 이런 질문을 하게 되신 분이 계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목자에게 도움을 받게 되면 목자에게 연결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순서적으로 말하면 제가 예수님과 깊은 교제 속에서 주님의 마음이 제게로 흘러오고 제 마음이 목자에게로 흘러가고 목자의 마음이 결국은 여러분의 마음으로 흘러가는데, 중간에 마디 역할을 하는 사람이 제 역할만 하면 주님의 마음이 고스란히 여러분에게 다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목자 역할이 그렇게나 중요한 겁니다. 중간에서 잘라 먹거나 막히거나 이러면요, 밑으로 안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이 얘기를 들으면서 이런 질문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기도도 못하나? 우리는 직접 하나님께 나가서 은혜를 받을 수가 없는가? 좋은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제가 그림으로 대답하겠습니다. 이런 그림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게 뭐냐면 볼륨 좀 더 올려주실래? 그리고 이 고음을 조금만 올려주세요. 손가락입니다. 손가락.
제가 지금 발을 그리려고 하는데 잘 안 그려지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이거 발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머리에 손가락이 붙어 있고 머리에 발이 붙어 있으면 이게 사람입니까? 괴물입니까? 괴물이죠? 예. 그러니까 마디를 통해서 연결이 돼야 된다는 말은 이렇게 되지 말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면 양은 하나님에 직접 나가서 기도도 할 수 없고 목자는 목사를 통하지 않으면 자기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이런 의미입니다. 예, 이 그림은 제가 정말 자신이 없는 그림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사람으로 그리는데 원숭이 같기도 하고. <laughs> 자, 2번 저기 옆에 있는 게 1번이고 2번이거든요. 자, 2번 그림은 정상이죠? 그렇죠? 자, 이 2번 그림 속에서 몸 안에 있는 다른 지체가 머리로부터 직접적인 도움과 영향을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받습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모든 지체는 어디를 통해서 연결되는 거예요? 마디를 통해서 연결이 되죠? 그러니까 마디에게 연결이 되라는 말은 자기 위에 있는 마디를 통하지 않고는 기도도 할 수 없고 성경도 읽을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없다는 의미가 아니라 신앙생활을 저렇게 1번처럼 하지 말고 2번처럼 하라는 겁니다. 2번처럼. 예. 여러분 모두가 직접 하나님께 나갈 수 있죠. 기도해야 됩니다. 말씀 묵상해야 되고 주님 말씀을 적용해야 되고 구체적으로 순종을 해야 됩니다. 꼭 목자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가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신앙은 반드시 누군가를 통해서 도움을 입고 배워야 되는데 그 도움을 입어야 하는 대상이 누구냐면 우리의 몸으로 치면 마치 마디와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교회에 두셨는데 그 마디가 누구냐면 바로 내 위에 있는 영적인 권위입니다. 우리 교회라 말하면 뭐예요? 그게 바로 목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 1번 그림처럼 나는 다 필요 없고 나는 직접 하나님께 나가서 모든 것을 해결하겠다라는 자세는 1번 그림처럼 괴물 같은 거예요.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성경도 읽고 큐티도 하고 다 하십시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마디를 세워서 그 마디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영적으로 공급하시고 때로는 어리고 연약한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뭘 원하는지를 가르쳐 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요, 두 가지가 다 교회 안에서는 자연스럽게 나타나야 됩니다. 개인적으로 충분히 주님과의 경건 생활 잘 하셔야 되지만 동시에 내 위에 있는 마디에게 도움을 입음으로써 연결되는 것도 필수적으로 필요하다. 여러분, 제발 여러분 자신의 생각을 좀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여러분 위에 세워준 마디에게 도움을 받겠다는 마음을 꼭 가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늘 그 자리에 머물러 있던 신앙에서 좀 탈피하고 이제는 그 자리를 좀 벗어나서 새로운 차원의 세계로 여러분의 걸음을 옮기셔야 되는데 그 출발이 뭐냐면 마음을 열고 목자에게 도움을 받겠다라고 결심하는 겁니다. 제가 낮 시간에 설명했잖아요. 희한하게요, 도움을 받겠다는 마음을 가졌는데 한참 지나보니까 목자하고 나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이런 은혜를 여러분 모두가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내 생각을 좀 내려놓으세요. 내 생각을 좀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내가 사회적으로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상관이 없이 나의 영적인 연약함과 미숙함을 인정하고 언제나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 권위를 통해서 도움을 입고 공급을 받겠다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그러면요, 놀랍게도 연결이 돼요. 그리고 여러분의 신앙이 새로운 차원으로 들어가는 일이 가능해지는 것을 여러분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2013년에는 여러분 모두가 그 자리를 벗어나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분량대로 역사하는 지체로, 그리스도인으로 꼭 자리매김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